자, 예민함을 관리한다 이런 표현을 쓰셨는데 관리하는 방법이 그 책 보는 거 두 권의 책이 있는데 뭐 이런 거 말고 혼자서 뭔가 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은 없어요?
지금은 시대가 어떻게 바뀌었냐면 자기 주도형 건강관리, 정신관리.
음.
자기가 스스로 한번 자기 자신을 바꿔보자. 예민한 분들이 일단 그렇게 해보는 거예요. 그러다가 안 되면 또 도움을 받고. 관리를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네.
첫 번째 해야 될 게 뭐냐면은 예민한 분들의 아까 속성에서 태어날 때부터 예민한 분이 있고 또 많은 경우에는 부모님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는 거죠.
음.
별의 별 부모님을 제가 다 <laughs> 환자들 통해서 봤거든요. 제가 이런 경우를 봤어요. 삼형제가 있는데 부모님이 너무 무서워요. 뭔가 좀만 잘못을 하면은 회초리를 들어, 엄마가.
어.
아버님이 안 계셨거든.
아.
제가 볼 때는 조금 과해.
음.
<laughs> 공부만 해도 때리고, 안 싫었다고 또 때리고.
아. 어.
나중에 이제 이렇게 봤는데 삼형제가 다 잘 살아요.
아, 그래요?
네, 다 성공했어요. 의사, 검사 뭐 해가지고 또 타업체 대표.
어.
엄마가 그렇게 훈육을 심하게 하고 맨날 맞았는데 어떻게 삼형제가 이렇게 다 잘 살았냐. 엄마는 우리 셋을 똑같이 때렸다는 거야. <laughs> 기준이 아주 일관돼 있대. <laughs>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는 너는 이런 벌을 받아야 된다는 게 아주 클리어하고 삼형제 똑같다는 거예요.
모두가 납득을 한 거군요. 그 형제들은.
그러니까 맞으면은 그렇지. 이거 삼형제는 항상 엄마가 그러면은 나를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거라는 믿음이 있어요. 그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일관성하고. 근데 그래서 그 어머님을 이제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었는데 애들한테 야단을 칠 때 감정을 일단 배제해요. 일단 내 감정을 다스려. 그리고 너는 원칙이 이래서 이랬다.
그 어머니를 우리가 여기 유튜브에 한번 모시고 싶으니까 연락처 좀 주세요.
<laughs> 모셔야 될 걸.
그래서 저는 그래서 그게 되게 중요하다. 두 가지가 안전기지하고 두 번째는 적당한 좌절이거든요.
어. 음.
안전기지라는 게 뭔지 일단 개념을 좀 설명해 주세요.
그렇죠. 그게 안전기지라는 것이 내가 같이 있으면 편안하고 마음이 안정이 되고 또 예민성도 줄어드는 그런 존재를 얘기하는 거고요.
음.
사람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자기가 하는 운동이라든지 취미활동일 수도 있어요. 이게 볼비가 한 얘기입니다.
볼비?
누가 했다고요?
볼비.
사람 이름이에요?
예, 정신과 의사예요.
우리가 다 알아야 되는 사람은 아니잖아요.
<laughs> 그건 아닌데 안전기지라는 게 결국은 무조건 잘해준다고 안전기지가 아니고 내가 같이 있으면 편안하고 안심을 느낄 수 있는 그 존재, 그게 있어야 돼.
<laughs>
근데 그 엄마는 그런 존재가 됐어요. 엄마가 그런 일을 할 때마다 나를 위해서 하는 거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 믿음을 아이한테 주는 방법은 뭐가 있어요?
잘했을 때는 또 칭찬해줘요. 근데 칭찬이 말로 안 하고 그냥 안아주는 정도 아주 쿨해요.
아, 과한 칭찬도 안 하셨구나.
과하지 않아요. 내가 그래서 왜 과하게 하나 했더니 다른 형제들이 너무 과하게 하는 거 보면 또 약간 질투할 수가 있어요.
질투할 수 있어. 어머.
그래서 이제 저도 그렇게 해보려고. <laughs> 저도 딸 둘을 키우는데 다 컸죠.
다 크지 않아?
<laughs> 또 하나는 이제 좋은 게 이 지금 책의 표지에도 나오지만은 책을 읽어주는 게 되게 좋아요.
늦었어, 늦었어.
그러니까 내 목소리에 익숙해지고 나중에 목소리가 되게 정답게 들린다고 할까?
음,
네.
아,
그래서 계속 저도 많이 읽어주긴 했는데 그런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안전기지라는 게 이제 형성이 되려면은 내가 그 사람이 있으면 편안한 느낌이, 아무리 잘해줘도 편안한 느낌이 없으면 안 되는 거죠.
음,
근데 어릴 때 아버지 어머니 좀 사이가 안 좋은 경우, 요게 잘 안 돼요.
어, 아,
두 분이 좀 사이가 좋으면 괜찮은데 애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제 불안정하게 느끼죠. 제가 그냥 러프하게 80%는 상태가 안 좋고, 예, 근데 한 20% 정도는 이제 안전기지 형성을 잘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음, 아, 어,
어떤 게 불안을 감소시켜 주냐 보면은 첫 번째는 배우자가 되게 중요해요.
아,
서로 막 예민해서 이렇게 부딪히는 게 아니고 한쪽이 약간 좀 버퍼가 되는 그런 게 일단 좋고요. 그래서 내가 예민할 때는 그 배우자 선택을 되게 잘해야 돼요.
요 테스트를 연애할 때 다 해봐.
예.
각자. 예를 들어서 13점 넘는 사람은 배우자는 한 자리 숫자로 점수가 좀 낮은 사람을,
예.
어,
좋은 생각이네. 그게 낮으면은 서로 잘 맞아요, 생각보다.
맞을 수
근데 배우자도 이제 좀 아닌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엔 직업이에요, 직업. 직업이 아까 제가 직업이 잘 맞는, 여기에 핏이 잘 맞으면은
직업. 네네네.
이게 높은 분들도 있어요.
응?
높은데 환자는 아니야.
네.
그분들은 그 직업이 거기에 맞는 직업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모든 거에 예민하고 센서티브한 사람이 잘할 수 있는 직업이 뭘까?
작곡가? 이런 거?
아니야. 그거보다 패션 쪽이 많아요. 디자인.
오, 그래요?
외부의 어떤 그 미묘한 감성이나 이런 걸 캐치하는 그런 능력이거든요. 약간 예술적이고 이렇게 크리에이티브한 작은 차이를 인식해가지고 거기서 아이디어를 만들어야 되거든.
패션 쪽.
오히려 더 성공해요. 그런 분들이 이게 잘할 수 있는 일들이 좀 있거든요. 그것도 이제 어렵다. 그러면은 그 이외에 내가 뭘 했을 때 예민성이 0으로 수렴하는 게 뭐가 있는지. 그래서 제가 예민성이 0으로 수렴하는 걸 찾으라 그랬더니 카드 게임, 예, 쉽게 얘기하면 도박.
네.
예, 절대 안 됩니다. 그건. <laughs> 아시겠지만 뒷감당이 안 되잖아요.
아, 그쵸.
예, 그런 거 말고 했는데 하고 나서도 마음이 편안하고.
뭐 운동이 될 수도 있고 독서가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책 같은 경우도 어떤 힘들 때마다 어떤 특정 책을 읽는다든지 이런 분들도 있고 여러 가지 경우가 있어요.
음,
근데 그런 게 하나에서 두 개는 있어야 돼요. 나한테 예측 못하는 임팩트가 왔을 때 그때 그게
음. 힘을 발휘해 주는군요.
그게 자기를 되게 힘들 때 위로해주는 취미 뭐 이런 거랑 비슷한 겁니까, 그러면?
그쵸, 그쵸. 그게 어떨 때 제가 많이 느끼냐면은 우리 특히 남성분들은 50대면은 어떻게 되죠?
기운이 빠져요.
어떻게 되죠?
그것도 있지만 퇴직을 하게 됩니다.
아,
아,
퇴직을 하게 되죠. 회사를 퇴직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제가 많이 분들 만나보면은 회사에서는 김 과장, 이 부장 이렇게 불러요.
어,
자기는 완전 회사하고 동질화돼 있어요. 거의 아이덴티티가 자기는 회사인데 갑자기 어느 날 정체성 자체가 사라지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 부장이라고 불러준 사람한테 혹하게 돼요.
내 정체성이 사라진 거죠.
아, 되게 그러니까 여기 혹시 다단계 한번 <laughs> 아니면 어디 투자를 한번 <laughs> 제가 그런 경우를 많이 봤어요.
잠깐만. 아, 네.
그러면서 완전 아이덴티티가 무너져요.
음,
근데 그럴 때 내가 평소에 가지고 있던 안전기지가 있으면 그걸 하면서 이게 넘어가요. 그쪽에도 내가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게 있거든요.
네.
회사가 아니라도.
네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운동을 한다든지 등산을 하면서 그런 게 없어져. 아주 잘 스무스하게 넘어가요.
그럼 투잡을 하는 건 어떻습니까?
지금 투잡하고 계시죠?
아,
<laughs>
추잡하고 있었어? 나 원래? <laughs>
안전기지라는 게 내가 좋아하는 거 있잖아요.
네.
근데 요즘에 내가 20대 청년들도 좀 만나보면 내가 좋아하는 게 없다는 거예요.
어,
좋아하는 게 하나도 없으면은 왜 살아야 되는지도 모르겠대. 좋아하는 게 없으니까 왜 살아야 되는지도 모르죠.
어, 그러네.
좋아하는 걸 그럼 지금부터 발견하면 되겠네. 근데 발견할 에너지가 없어요.
음,
사람들 만나면 너무 막 예민하고 민감해서. 그래서 저는 학생들이 제일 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내가 뭘 좋아하는지를 아는 거. 그리고 좋아하는 걸 했을 때 정말 몰입이 되고 내 예민성이 굉장히 이렇게 해소되는 그 느낌, 그걸 경험해 봐야 돼요.
아, 음, 그런 건,
되게 좋은 친구나 이런 사람은 안전기지가 될 수 있습니까?
네, 그쵸. 근데 안전기지가 잘 형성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멀어지고 가까워지는 걸 잘 견뎌요. 그러니까 아까 회사라는 존재하고도 그렇고요.
음,
다른 사람하고 멀어졌다가 가까워졌다가 자주 보다 안 보다 이게 되게 자연스러운 건데 안전기지가 형성이 안 된 사람은 나한테서 멀어지는 걸 너무 힘들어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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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못 견뎌하는구나.
가슴이 공허하고 아, 차라리 안 만날 걸.
아,
듣다 보니까 안전기지라는 게 약간 자존감도 좀 높은
음,
아, 예.
이런 거랑도 비슷한 것 같고, 내가 뭔가 혹시 무슨 문제가 생기고 위기 상황이 닥쳐도 내가 안전하게 나를 지켜줄 수 있는 뭔가가 있다라는 어떤 믿음?
그쵸.
이런 거랑 비슷하군요, 느낌이.
맞습니다. 그래서 아까 이제 결혼을 하고 아이가 있잖아요.
네네.
그 가정을 안전기지로 만들어야 돼요.
음,
그러니까 집에 들어갔을 때 편안하게 서로 느낄 수 있는 그 분위기.
맞아.
그걸 이제 형성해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내 자신을 좀 알아야 돼.
아.
<laughs> 내 자신을 알고 시작해야 돼.
내 자신을 알고 싶으면 28가지 이 예민 <laughs> 문항을 한번 체크해봐라. 그건 어디 있다? 매우 예민한 사람들을 위한 상담소에 있습니다, 여러분.
안전기지 여러분도 뭔가 꼭 챙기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